최근에 흥미로운 논문 한 편을 읽었습니다. 경희대학교 조태구 교수가 발표한 코로나십구와 가정폭력이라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을 보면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 대부분의 나라에서 코로나 이후에 이혼이 늘었고 가정폭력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대체로 이혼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정폭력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우리나라는 오히려 코로나 이후에 이혼과 가정폭력이 줄었다는 것입니다. 대체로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줄었다는 거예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 이 논문이 그 이유를 연구했습니다. 이 결론은 이렇습니다. 서구의 선진국들은 원래 코로나 이전에도 가족 간의 거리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 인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정서적 거리는 가까워지지 않았는데 물리적 거리는 강제로 가까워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회 문화적 분위기 때문에 가족들이 가까운 듯 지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뭐 강제로 더 가까이 지내는 시간들이 늘어나니까 이제 본 모습이 <laughs> 드러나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코로나 이전에는 함께 있을 시간이 많지 않아서 가족 간의 거리가 멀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가족 간의 거리가 함께 있으면서 거리가 가까워지게 됐다는 거죠. 함께 식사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가족 간의 정이 깊어지고 그러면서 가정폭력도 줄고 이혼율도 줄었다는 분석입니다. 어쨌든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에 영향이 미쳐진 것은 사실입니다. 평상시 가깝게 지냈다고 생각했던 가정도 진정한 가족관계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기회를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가까이 지내지 못했던 가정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의 소중함을 더 깨닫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제 가정의 달을 맞게 됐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보다 좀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가정이란 무엇인가? 왜 가족은 함께 살아야 하고 남다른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는 것일까? 어떻게 하면 가족은 함께하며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가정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이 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답을 해줄 곳이 과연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바로 성경인데요. 특별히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가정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그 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세우신 아담의 가정, 바로 그 처음 가정 이야기 안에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뜻과 목적을 거기 담아두셨어요. 가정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답할 수 있는 이야기를 그 안에 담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첫 번째 가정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처음 가정을 세우시는 이야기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중매하셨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두 사람에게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라고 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처음 가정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를 만나게 하셨고 또 이 두 사람으로 하여금 가정을 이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처음 가정 이야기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고 전해주는 메시지는 가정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사회심리학에서 사람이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가정을 이루는가, 그것을 주요 테마로 다루고 연구를 해 왔는데요. 또 여러 가지 이론이 여기서 발표됐어요. 대표적인 이론 가운데 하나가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머스타인의 삼 단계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하는 과정 가운데 세 단계를 거치게 된다는 거죠. 이 첫 번째 단계가 자극 단계입니다. 서로 처음 만나서 상대의 외모도 보고 또 목소리도 듣고 행동도 살피면서 서로에게 이제 자극을 주고받으면서 끌리게 된다는 거예요. 서로에게 끌리게 될 때 교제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끌리지 않으면 뭐 교제고 뭐고 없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가치의 단계입니다. 서로 끌려서 교제하고 대화하면서 만나면서 생각이나 가치관 또는 태도를 살펴보는 단계입니다.
이때 맞춰보겠죠. 자기의 가치관, 자기의 태도, 자기의 뭐 습관, 자기의 흥미 이런 것들을 맞춰볼 수 있어, 있어, 있을 텐데요. 예, 잘 맞나 판단이 되면 교제가 더 깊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역할의 단계입니다. 서로 역할을 정하고 그 역할을 맡을 수 있을지를 살펴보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가 막 잡아 끌면 여자는 그냥 따라가주고, 또 반대로 여자가 막 고집을 부리면 남자가 고집을 뭐 꺾어주고, 그런저런 자기 나름대로 역할들을 정해서 그 역할을 함께 하면서 역할을 수행하면서 함께 살 수 있는지 판단을 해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 함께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결혼 관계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 이론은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기까지의 과정을 잘 설명해 줍니다. 만나서 결혼하기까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또 두 사람은 어떤 노력을 하게 되는지 잘 설명해 주고 있죠. 우리가 참고해 볼 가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이론이 가지고 있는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는 일을 사람의 일이라고 보고 있는 점입니다. 결혼 당사자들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노력해서 가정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이런 이론들의 얘기는 결국 가정을 이루는 일은 사람의 일이고 가정은 사람의 작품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이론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이론들을 수정해 가야 합니다. 세 단계, 한 단계를 더 추가해서 네 단계로 만드는 것이 필요해요. 바로 네 번째 단계, 허락의 단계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허락을 받는 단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과연 두 사람의 만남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가? 두 사람이 가정을 이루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가? 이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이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 결혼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에게 제가 자주 받는 질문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다고 하는데 그 사람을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겁니다. 궁금하겠죠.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마치 요즘 택배로 아침이면 뭐 이렇게 택배로 막 물건이 배달되죠. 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면 어느 날 하나님이 택배 보내듯이 배우자를 짠 하고 내 앞에 나타나게 하신다. 그런 일은 없다 그 말이에요. 소개팅을 하고 왔는데 그날 밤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오늘 만난 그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그런 걸 기대하고 저한테 자꾸 물어요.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런 일은 없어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조건을 보게 하시고 사람을 알아가게 하시고 함께할 미래도 함께 그려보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이지 않는 손길 가운데 관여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 선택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경우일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맞지 않고 불가능해 보이고 많은 사람도 반대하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면 기도하고 둘이 만나고 교제하는 가운데 그 불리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누군가가 반대했다면 또 그 기간 동안에 그 반대하는 마음도 누그러뜨려 주시고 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함께 기도하고 미래를 함께 꿈꾸고 계획해 갈 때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 사람하고 함께 미래를 설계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확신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염려, 불안, 두려움이 하나씩 둘씩 사라지고 평안하게 되고, 만나면 만날수록 기쁨이 있고 함께 더불어 살아갈 미래를 꿈꾸면서 자꾸 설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시, 주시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리 조건이 맞고 주변 사람들이 다 찬성하고 다 뭐 천생연분이나 뭐라 얘기할지라도 둘이 만나서 교제하고 나갈 때 계속 불안이 쌓여요. 두려움이 쌓여요. 마음이 평안하지가 않아요. 기쁨이 없어요. 자꾸 그게 짐이 되고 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섭하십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두 사람 마음속에 우리 둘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그런 믿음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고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가정을 바라보며 읊은 노래의 첫 소절입니다. 복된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월 한 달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아보시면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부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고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믿으시면 아멘. 이거 아멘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처음 가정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시고 가족들에게 한 명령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여 가정을 이루게 하신 뒤에 주신 명령이에요. 이 명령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왜 가정을 세우고 계시고 가정을 이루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는 아담 혼자 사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와를 만들고 두 사람을 하나 되게 하셔서 혼자 사는 그 외로움, 불편함, 그 부족함을 보완하게 해주시고 둘이 하나 돼서 행복하게 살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그 부부관계에 유머가 있죠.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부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잠자리가 달라진다고 하죠. 이십 대 부부는 포개져서 자고, 삼십 대 부부는 마주보고 자고, 사십 대 부부는 천정 보고 자고, 오십 대 부부는 등 돌리고 자고, 육십 대 부부는 다른 방에서 자고, 칠십 대 부부는 어디서 자는지 모른다.
부부가 나이 들어가며 점점 사이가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풍자한 유머입니다. 함께하며 더 행복해지라고 부부로 짝지어 주셨는데 점점 더 혼자 있는 게 행복하고 편해진다면 하나님이 부부로 짝지어 주신 그 명령을 거스르는 일이에요. 나이 들어갈수록 믿음이 깊어질수록 더 하나를 이뤄가야 하고 더 함께 있음이 행복하고 좋아야 합니다. 여러분 부부가 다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을 잘 안 하네. 성경 유머 퀴즈 하나 드릴까요? 남편과 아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성경적으로 대답해 보십시오. 남편과 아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성경적으로 볼 때 아내가 이깁니다. 왜 그럴까요? 아담은 흙으로 만들었는데 하와는 뼈로 만들었어요. 구성 성분이 달라. 흙하고 뼈하고 부딪히면 흙이 무너지죠. 게다가 아담은요, 정상이 아니에요. 갈비뼈 하나가 없거든. 갈비뼈 하나를 뺐어요. 하와는 온전한데 하와는 갈비뼈가 하나 없어. 어떻게 보면 장애인이에요. 부실해요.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하와가 이기죠. 여러분, 웃자고 한 말입니다. 진짜 뭐 남자는 갈비뼈 하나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곤란해요. 웃자고 한 말인데 여기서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다르다는 거예요. 서로 많이 달라요. 그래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하나 되는 일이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하나 되라고 명령하셨지만 그 하나를 이루는 일은 너무너무 힘이 든 일이에요. 그래서 많이 노력하고 많이 애써야 돼요. 실제로 남자와 여자는 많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여자는 마음에 공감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남자는 팩트에 동의해 주기를 바래요. 갓 출산한 부부가 다툽니다. 아내가 출산 후에 몸이 좀 늘었잖아요. 이렇게.
체중이 조금 늘었잖아요. 남편에게 말합니다. 여보, 나 살찐 것 같지? 남편이 신문을 보다가 힐끗 쳐다보고는 대답합니다. 그러네. 살 좀 빼야 되겠네. 아내가 열이 확 받아가지고 문을 꽉 닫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남편은 사태 파악을 못하고 무슨 뭐야? 아니, 살찐 것 같냐고 물어서 살쪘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잘못했나? 왜 화를 내지? 아내가 질문한 이유가 뭘까요? 살쪘나 안 쪘나 팩트를 확인하려고 물었을까요? 살쪄서 속상하다고 하는 그 마음을 나누려고 얘기한 거죠. 만약에 남편이 이렇게 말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이, 그래도 출산 후에 당신 정도면 살 많이 찐 거 아니야. 많이 힘들겠지만 다이어트 하자. 내가 좀 도와줄게. 지금 편한 옷부터 하나 살까? 뭐 요렇게 얘기를 한다면 아내가 얼마나 좋아할까요? 그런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남자는 거의 없어요. 여자분들은 이거 기대하지 말아요. 남자는 특별 훈련을 받지 않으면 이런 말 못합니다. 남편은 팩트보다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노력해야 하고, 아내 또한 남편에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지 마세요. 서로 부부가 하나 되고 가정이 하나 되는 일을 노력을 해야 해요. 그걸 위해서 노력하고 힘써야 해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자, 처음 가정 얘기를 살펴보면 아담과 하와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아담에게 하와는 돕는 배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역으로도 성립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와에게 아담도 돕는 배필이라는 것이죠. 돕는 배필, 무슨 뜻일까요? 돕는 배필. 먼저 배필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번역을 배필이라고 했어요. 배필, 잘 쓰지 않을 말인데 이 한자어죠. 아내 배, 또 짝필을 써서 부부로서 짝을 말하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한 짝을 이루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우리말에 둘이 있어야 비로소 쓸모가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가리키는 말들이 있죠. 켤레, 쌍, 짝, 결의 뭐 이런 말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신발은 왼쪽 신발, 오른쪽 신발 함께 있어야 제 구실을 하죠. 둘이 있어야 하나를 온전히 이루어갈 때 켤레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결의라는 말을 쓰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부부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이 함께 하나를 이룰 때 제대로 된 부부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온전한 가정이라고 말하고 그럴 때 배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필이란 말, 원어를 보면 원어는 네게드란 말을 쓰고 있어요. 네게드, 배필, 원어로 네게드입니다. 이 네게드란 말은 마주보고 있는 사람 그런 뜻이에요. 마주보고 있다. 마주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배필에서 핵심은 마주본다는 데 있어요. 마주본다. 여러분, 마주본다. 올려서 보는 게 아니고 내려서 보는 게 아니고 마주본다는 거예요. 동등한 지위에서 대등한 권한을 가지고 함께 논의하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부를 하나 되게 하시고 가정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인류 역사를 쭉 살펴보면 말이 배필이지 제대로 배필 관계를 이루며 살기 시작한 것은 최근에 와서예요. 이십 세기 들어와서입니다. 그 전에는요, 부부와 남편이 배필이 아니에요. 마주보는 관계가 아니에요. 깔보고 내려다보고 또 한편에서는 위로 올려다보고 이런 관계를 유지해 왔어요. 제가 어린 시절, 아주 어렸을 때만 생각을 해봐도 주로 집집마다 대가족 제도였잖아요. 부부가 겸상을 해서 밥을 먹는 가정이 거의 없었어요. 다 남편 다른 곳에서 밥 먹고 아내 다른 곳에서 밥 먹고, 그냥 어떤 경우는 바쁘면 부뚜막에 앉아가지고 그냥 한술 뜨고 찬밥 말아 먹고 여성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요즘도 매맞는 아내들이 있죠. 매맞는. 구타당하고 폭력당하고 있는 그런 아내들도 있어요. 마주보는 게 아니에요. 그 마주보는 게. 마주보는 것은 그야말로 존중해주고 존중받는 그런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마주본다는 것은요, 한눈 팔지 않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탁 바라보면서 곁눈질을 하는 거예요. 다른 여자를 본다는 거예요.
아내가 앞에 있는데 다른 여자를 보는 거예요. 남편도, 아니, 아내도 자기 남편이 앞에 있는데 다른 남자를 보는 거예요. 다른 남자를. 이건 마주 보는 게 아니에요. 이 배필은 마주 본다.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에게 집중해서 하나를 이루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배필이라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또 돕는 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돕는, 돕는 배필이라. 배필로 있으면서 서로 도와야 한다는 거예요. 돕는다는 말은 원어 성경에 에제르라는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이 에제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충동적으로 가끔 한번 이렇게 돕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저쪽에 노숙자가 있어서 긍휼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지갑을 꺼내가지고 한번 이렇게 돈을 주거나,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어떤 불쌍한 노인이 이렇게 리어카에 폐지를 끌고 가는데 너무 힘겨워서 도와드리는 것, 이런 것을 말할 때 에제르라는 말을 쓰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와주실 때 그때 주로 이 에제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을 보면 거기 여러분 에벤 에셀 사건이 나오죠. 사무엘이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성회를 이루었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셔가지고 블레셋이 더 이상 공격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저들을 흩으셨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가서 저들을 다 내쫓았죠. 그 이후에 사무엘이 거기다가 기념비를 세워놓고 그 돌 이름을 에벤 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에벤이라는 말은 돌이라는 말이에요. 에셀이라는 말은 에자르라고 하는 말을 한글식 음역을 해가지고 에셀이라고 했어요. 원래 에자르에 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함께 하시면서 지켜보시다가 필요할 때 도움을 주시고 결정적 순간에 도움을 주셔서 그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벗어나게 할 때 이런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하시면서 필요할 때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이런 도움, 이게 에제르예요. 에제르. 부부가 이렇게 도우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부는 배필로서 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돕는 배필을 묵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 하나가 있어요. 떠오르는 이미지 하나가. 바로 이인 삼각 경기입니다.
여러분, 저 그림을 머릿속에 좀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발을 묶고 서로 달려가죠. 두 사람이 수건으로 한쪽씩 발을 묶습니다. 또 어깨동무를 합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저 앞에 반환 목표를 향해 달립니다. 호흡을 맞춰 달려갑니다. 서로에게 집중하고 서로 도우며 호흡을 맞춰갑니다. 그럴 때 반환점을 돌아올 수 있어요. 호흡이 잘 맞을수록 속도를 낼 수 있어요. 돕는 배필은 바로 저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서로 호흡을 맞추는 거예요. 서로 돕는 거예요. 그래서 앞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림처럼 이 험한 세상을 부부가 돕는 배필로 서로 마주보며 도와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렇게 서로 돕는 배필로 부부가 더 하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한 사람을 먼저 천국으로 불러 가실 때까지 이 땅에 함께 머물러 있는 동안 서로 돕는 배필로 서로 역할을 다하고 사랑하며 하나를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예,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이라는 사실을 재확인하고 뜨겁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욱 가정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가정이 더 하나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돕는 배필로서 서로 서로 가족들의 그 역할을 잘 감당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더욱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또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다 같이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